경주 황성공원의 대륙 검은 지빠귀 육추 소식을 듣고 새벽에 달려가 보았다. 참새목 지빠귀과의 조류, 누른부리 검은 티티라고 불리기도 한다. 몸 길이는 25cm 내외로 국내에 도래하는 집박이류 중에서 가장 크며 몸무게는 약 1.25kg이다. 수컷의 경우 검은 깃털과 귤색의 부리와 눈테를 하고 있으며 다리는 흑갈색이다. 암컷은 수컷보다 좀 더 갈빛을 띠며 부리 또한 어두운 갈색이다. 울음소리는 플루트와 흡사하며 맑은 음색이 특징이다. 여러 갈래의 아종이 있으며 평균 수명은 2년이다. 또한 한국에서는 나그네새의 일종으로 대륙 검은 지빠귀의 영어명처럼 중국의 남동부와 동남아시아 쪽에 주로 서식하는 텃새이자 철새이다. 중국 등지에서는 한국의 까치만큼이나 흔히 보이는 새이다. 한국에서는 원래 섬에서 드물게 보이는 나그네 새였으나 최근에는 번식을 하는 텃새 개체가 점점 늘어나 서울올림픽공원 등에서 자주 볼 수 있을 정도로 흔해지고 있다. 과거에는 아종으로 분류했지만 최근에는 지리적 분포에 따라 크기, 형태, 울음소리가 달라 별개의 종으로 분류하였다. 아침 도착 때와 달리 서너 시간이 지난 이 시각에 새끼들이 제법 많이 자란 듯 보인다.